대전 충무체육관 앞 출구 쪽으로 몰려든 팬들 사이에서 누군가가 떨리는 목소리로 중얼거렸다. 인쿠시가 울었대. 또 다른 누군가는 핸드폰 화면을 들이밀며 답했다. 그러게, 난 할 수 있는 건 다 했다고 했대. 그 바로 옆에서는 누군가가 허탈하게 웃었다. 정관장엔 차도 없고 현대건설엔 총도 없대잖아. 오늘 경기 대체 뭐였던 거야? 삼십일 일 밤 대전 충무체육관에서 열린 이천이십오 이천이십육 V리그 여자부 오 라운드 정관장과 현대건설의 맞대결은 그렇게 끝났다. 스코어만 놓고 보면 영에서 삼, 이십일에서 이십오, 이십일에서 이십오, 십오에서 이십오, 명백한 완패였다. 하지만 스코어가 말해주지 못하는 장면들이 있었다. 외국인 선수 없이 부상자들로 구멍난 로스터를 이끌고 속공 배구로 정면 돌파를 시도했던 고희진 감독의 눈빛. 연패 속에서도 몸을 날리며 코트를 누비던 인쿠시의 다부진 표정. 그리고 경기가 끝난 뒤 라커룸 복도 한 구석에서 조용히 눈물을 훔치던 그의 뒷모습까지. 현대건설은 이 경기 승리로 오 연승, 십오 승 십 패, 사십오 점로 다시 이 위 자리를 탈환했다. 카라리, 카리, 위 이십일 점, 이예림의 든든한 지원, 양효진과 자스티스가 만들어낸 다양한 공격 루트. 결과만 놓고 보면 총알 가득 장전한 강팀 위 여유로운 완승 같았다. 하지만 아이러니하게도 현대건설 역시 완전체는 아니었다. 스트레스성 골절로 시즌 아웃 위기에 놓인 정지윤. 무리의 복귀를 서두르지 않겠다고 단호하게 말하던 강성형 감독의 표정 속엔 우리도 사실 총은 없다 는 듯한 체념과 각오가 동시에 담겨 있었다. 그날 충무체육관은 승부의 냉정한 결과와는 다르게 차도 없고 총도 없는 두 팀, 이 서로의 상처를 마주보며 싸운 밤이었다. 그리고 그 중심에 울어버린 외인 인쿠시가 있었다. 경기를 앞둔 코트 위 워밍업 시간. 정관장 선수들이 서브 리시브와 수비 동선을 반복하며 몸을 푸는 동안 관중석에서는 이미 긴 한숨이 흘러나오고 있었다. 오늘도 외국인 없이야? 잔넷 아직도 못 나오는 거야? 고희진 감독의 목소리는 차분했지만 말 한마디 한마디는 묵직했다. 잔넷은 아직 훈련을 전혀 못하고 있어요. 돌아와도 다시 몸 끌어올리는 시간이 필요해서 현실적으로 이월 중순전 복귀는 어렵다고 봐야죠. 사실상 육 연패의 그림자는 경기 시작 전부터 드리워져 있었다. 정관장은 이미 외국인 공백 속에서 속공 배구라는 해답을 찾으려 애쓰고 있었다. 볼만 올라오면 센터와 라이트, 레프트를 가리지 않고 빠르게 때리고 또 때리는 배구. 수비가 조금이라도 흔들리는 날이면 그대로 그대로 무너져 내리는 배구.
반대편, 현대건설 벤치도 사정이 좋지만은 않았다. 강성형 감독은 정지윤의 이름이 언급될 때마다 미간을 한 번씩 찌푸렸다. 올스타 브레이크 동안 충분히 쉬게 했고 복귀를 준비했는데 생각보다 회복이 많이 느립니다. 지금 상태로는 남은 시즌에 정상적으로 뛰기는 힘들다고 봐요. 최소 육 개월은 더 필요할 것 같고 사실상 시즌 아웃이라고 보는 게 맞을 겁니다. 그 말 속에는 냉정한 현실 인식과 선수의 미래를 지키고자 하는 보호 본능이 뒤섞여 있었다. 우리도 에이스 한 명이 통째로 빠진 상태, 라는 뉘앙스. 그래서 강성형 감독은 말끝을 그렇게 맺었다. 그래서 더더욱 남은 선수들 모두가 조금씩은 총이 돼줘야 합니다. 하지만 정관장 입장에서 상황은 더 절망적이었다. 애초에 총은커녕 차조차 없었다. 리그에서 외인이 차지하는 비중이 얼마나 큰지, 그 공백을 국내 선수들만으로 메우는 일이 얼마나 고통스러운지 모두가 알고 있었다. 그래서 경기장 안팎에서 이런 자조 섞인 말이 돌기 시작했다. 정관장엔 차가 없고 현대건설엔 총이 없다. 정관장에겐 외국인이라는 엔진이 없고 현대건설에겐 정지윤이라는 확실한 포탄이 없다. 그렇다면 이 싸움은 상처 입은 두 팀이 서로의 부상을 확인하는 싸움이 될까? 아니면 그럼에도 불구하고 뭔가를 증명하려 발버둥치는 치열한 생존의 현장이 될까? 답은 첫 세트 시작 오 분 만에 드러났다. 일 세트 초반, 먼저 분위기를 잡은 쪽은 의외로 정관장이었다. 박은진의 빠른 속공이 현대건설 블로킹 사이를 가르며 코트 정중앙에 꽂혔을 때 오늘은 다를지도 모른다는 기대가 확 튀어 올랐다. 이어 상대 범실, 정호영의 오픈, 이선우의 블로킹, 박혜민의 서브 에이스까지 이어지며 스코어는 어느새 팔에서 사. 고희진 감독의 전략은 명확했다. 리시브가 흔들리더라도 공만 세터 손에 제대로 들어가면 그 순간만큼은 최고 속도로 밀어붙이자. 그래서 그는 최서현 세터에게 반복해서 주문했다. 더 빠르게, 더 강하게. 타점은 최대한 위로, 템포는 반 박자 더 빨리. 이선우의 중앙 속공, 인쿠시의 후위 공격. 그 모든 공격이 리듬을 탈 때만큼은 정관장이 결코 약팀 같지 않았다. 하지만 문제는 그 리듬을 지탱해줄 리시브와 수비였다. 팔에서 사까지 앞선 상황에서 첫 번째 균열은 아무렇지도 않게 보이는 한 번이 흔들린 서브 리시브에서 시작됐다. 현대건설의 카리와 이예림은 그 작은 틈새를 놓치지 않았다. 흔들린 리시브는 세터의 동선을 꼬이게 만들었고 세터의 어려운 볼 처리는 공격수들의 타점을 무너뜨렸다. 그 순간부터 정관장의 공격은 속공이 아니라 어쩔 수 없이 올려놓는 공이 되어버렸다. 반면 현대건설은 반대로 움직였다. 상대의 흔들린 리시브 위로 카라리의 강타와 이예림의 기민한 공격이 폭발했다. 양효진의 블로킹은 마침표였다. 이십오에서 이십일. 스코어만 보면 팽팽한 듯 보이지만 팔에서 사 리드에서 이십일 점까지 가는 동안 정관장이 흘려보낸 땀의 온도와 현대건설이 차분히 쌓아올린 점수의 온도는 완전히 달랐다. 하나는 필사적인 버티기였고 다른 하나는 기다리면 결국 우리 쪽으로 온다는 강자의 여유에 가까웠다. 이 세트는 초반부터 현대건설이 노골적으로 정관장의 리시브 약점을 파고들며 시작됐다. 강한 서브가 코트 뒤편으로 날아들 때마다 정관장 수비 라인은 한 박자씩 밀려났다. 첫 세트와 달리 공격이 아니라 수비에서 흔들림이 먼저 찾아왔다. 그럼에도 정관장은 한 번 더 매달렸다. 박은진의 블로킹, 인쿠시의 빠른 반격 득점이 연달아 나오며 점수는 어느새 십에서 칠까지 따라붙었다. 그때 연속된 비디오 판독이 경기를 멈춰 세웠다. 양팀 모두 손을 들고 터치아웃을 주장했고 모니터 앞에 선 심판진은 화면을 돌려보며 긴 시간을 들였다. 결과는 정관장의 노터치, 그리고 이어지는 현대건설의 노터치. 스코어는 십일에서 칠. 불리하게만 흘러간 판정은 아니었다. 하지만 흐름은 미묘하게 꺾였다. 십에서 칠에서 십일에서 칠으로 갔을 뿐인데 정관장 선수들의 어깨가 눈에 띄게 무거워졌다. 간신히 끌어올린 분위기가 잠깐 멈춘 버튼에 눌린 사이 현대건설은 다시 호흡을 정비했다. 김희진의 서브 에이스가 네트를 스치듯 넘어와 코트 구석을 정확히 찍었을 때 벤치에서 일어나던 고희진 감독의 표정은 이러면 안 되는데 라는 절규에 가까웠다. 십칠에서 십일. 점수차가 벌어지는 동안 정관장의 공격은 여전히 나쁘지 않았다. 블로킹에서도 우위를 점하는 순간이 있었고 빠른 공격으로 상대 블로커들을 흔드는 장면도 나왔다. 하지만 결정적인 순간마다 리시브 라인이 흔들리며 마지막 한 방을 버티지 못했다. 다시 한번 이십오에서 이십일. 세트 스코어는 영에서 이. 그러나 내용면에서 정관장은 완패와 선전, 선전 사이 어딘가에 애매하게 걸쳐 있었다. 삼 세트는 오히려 가장 잔인했다. 눈에 보이는 스코어는 십오 점으로 끝난 완패였지만 그 안에는 이 경기를 상징하는 거의 모든 장면이 압축돼 있었다. 현대건설은 카리와 이예림, 김희진, 양효진이 고르게 폭발하며 시작부터 주도권을 놓치지 않았다. 정관장 수비진은 이미 일, 이 세트 동안 너무 많은 에너지를 소진한 상태였다. 그럼에도 포기하지 않은 선수가 있었다. 바로 인쿠시였다. 외인 공백 속에서 사실상 유일한 화력으로 평가받는 인쿠시는 그날도 코트를 쉴 틈 없이 뛰어다녔다. 공격 포인트 십 점, 팀 내 유일한 두 자릿수 득점자. 서브 리시브가 흔들려도 세터의 토스가 불안해도 그는 공이 떠오르면 어떻게든 몸을 비틀어 스윙을 완성했다. 수비에서 한 발 더 들어가며 바닥볼을 건져 올리고 곧바로 후위에서 날아올라 강타를 꽂았다. 점수는 쉽게 줄어들지 않았다. 하지만 삼 세트 중반, 인쿠시가 빠른 오픈 공격으로 연속 득점을 올리며 스코어를 구에서 십일까지 좁혀갔을 때 충무체육관의 공기는 단번에 달아올랐다. 아직 끝난 거 아니야. 한 번만 더, 한 번만. 관중석 곳곳에서 터져나온 외침은 끝까지 포기하지 않는 선수들을 향한 절박한 응원 그 자체였다. 그러나 현실은 냉정했다. 리시브 라인의 균열은 다시 한번 어김없이 찾아왔고 현대건설은 그 빈틈을 교과서처럼 파고들었다. 카라리는 결정적인 순간마다 위력적인 강타로 점수를 쌓았다. 이예림은 두세 명 블로커 사이를 비집고 나가는 재치있는 공격으로 상대 수비를 흔들었다. 양효진과 자스티스는 블로킹과 시간차 공격으로 정관장의 수비 흐름을 완전히 끊어놓았다. 결국 스코어 십오에서 이십오, 세트 스코어 영에서 삼, 정관장의 육 연패 확정. 경기가 끝난 뒤 공식 스코어와 기록지가 언론사로 넘어가고 기자들이 감독 인터뷰를 정리할 무렵 충무체육관 복도 한편 정관장 라커룸으로 이어지는 좁은 통로 끝에서 낮게 흐느끼는 소리가 들려왔다. 고개를 떨군 채 벽에 기대 서 있던 사람은 인쿠시였다. 외국인 선수로서 유일한 두 자릿수 득점자로서 팀의 외인 공백을 조금이라도 메우기 위해 온몸을 던졌던 그였다. 누군가 조심스레 다가와 괜찮냐고 묻자 인쿠시는 한참 동안 말을 잇지 못하다가 짧게 한 문장을 내뱉었다. I did everything I could. 난 할 수 있는 건 다 했어요. 그 말은 변명이 아니었다. 자기연민도 아니었다. 그저 그날 코트 위에서 보여준 수없이 많은 점프와 스윙, 다이빙 수비들을 스스로도 알고 있다는 고백이었다. 하지만 팀은 졌다. 육 연패. 순위표 맨 아래에 꽂힌 십팔 점이라는 숫자. 언제 다시 외인이 돌아올지, 언제 리시브 라인이 안정될지, 언제 이 연패가 끝날지 누구도 장담할 수 없었다. 그래서 정관장엔 차가 없다 는 말이 더 아프게 다가왔다. 속도를 내고 싶어도 엔진이 없고 반격하고 싶어도 추진력이 없다. 이동해야 할 방향은 분명한데 그곳으로 향할 수 있는 수단이 부족한 팀. 반대로 현대건설은 총이 없다 고 불리면서도 이겼다. 정지윤이라는 확실한 공격 루트가 빠져있음에도 카라리와 이예림, 양효진과 자스티스가 조금씩 총이 되어 팀의 화력을 분담했다. 그래서 이 경기는 단순히 이 위와 최하위 팀의 맞대결이 아니었다. 하나는 엔진 없이 달리는 팀, 다른 하나는 주포 없이 버티는 팀.
두 팀이 서로의 상처를 들여다보며 지금 자신들이 어디에 서 있는지 확인하는 밤이었다. 경기 후 인터뷰에서 고희진 감독은 마지막까지 목소리를 낮추며 이렇게 말했다. 인쿠시뿐만 아니라 선수들 모두 코트에서 할 수 있는 건 다 했다고 생각합니다. 다만 지금 우리 팀이 가진 구조적인 약점, 특히 리시브와 외인 공백 문제는 노력만으로는 하루아침에 해결이 안 되는 부분입니다. 팬들도 그 사실을 모르는 것은 아니다. 그래서 충무체육관을 떠나던 길, 아쉬움과 동시에 이런 말들이 함께 흘러나왔다. 그래도 애들 끝까지 뛰더라. 인쿠시 우는 거 보니까 더 응원해줘야겠다. 눈물은 패배의 증거이기도 하지만 때로는 아직 끝나지 않았다는 싸움의 증표이기도 하다. 맺은 말, 혼란과 눈물 뒤에 남은 것들. 인천에서 온 버스는 막차라서 곧 떠나야 합니다. 경기장 안내방송이 흘러나올 즈음 충무체육관 앞 광장은 여전히 어수선했다. 누군가는 패배에 화를 냈고 누군가는 이 팀 언제 바뀌냐 고 냉소를 던졌다. 하지만 그 사이사이 정관장 선수들을 기다렸다가 한 명 한 명에게 초코우유와 편지를 건네는 팬들도 있었다. 연패라도 괜찮아요. 끝까지 뛰어줘서 고마워요. 현대건설 선수단이 버스를 타고 떠나가는 순간 몇몇 팬은 박수를 쳤다. 그래도 잘 싸웠다 는 의미와 다음에 또 보자 는 인사를 겸한 박수였다. 숫자만 놓고 보면 이날 경기는 그저 상위팀과 하위팀의 전형적인 결과였다. 삼에서 영, 세트스코어 영에서 삼, 육 연패, 오 연승, 이 위 탈환, 최하위 고착. 하지만 그 숫자들 사이에는 외국인 없이도 어떻게든 리듬을 찾으려 했던 정관장의 속공 배구, 주포 없이도 다양한 루트로 화력을 분산하며 살아남으려 한 현대건설의 변주, 그리고 난 할 수 있는 건 다 했다 고 말하며 울어버린 인쿠시의 진심이 조용히 숨어있다. 정관장엔 차가 없고 현대건설엔 총이 없다는 말은 어쩌면 두 팀 모두에게 남긴 숙제일지도 모른다. 정관장은 언젠가 다시 엔진을 달고 속도와 방향을 동시에 갖춘 팀으로 돌아와야 한다. 현대건설은 특정 포탄 하나에 의존하지 않는, 누가 빠져도 흔들리지 않는 화력을 더 완성해야 한다. 그리고 그 과정은 오늘처럼 혼란스럽고 아프고 때로는 눈물로 끝나는 밤을 몇 번이나 더 통과해야만 비로소 도달할 수 있는 길이다. 관중석 불이 서서히 꺼지고 충무체육관의 문이 하나 둘 닫히던 그 순간 인쿠시가 남긴 그 한마디는 아직 계속되는 시즌, 그리고 앞으로 이어질 수많은 경기들을 향한 다짐처럼 들렸다. 난 할 수 있는 건 다 했다. 그러니까 다음에도 또 한 번 더 해볼 거예요. 그 눈물이 패배의 마침표가 아니라 다음 경기를 향한 쉼표이기를. 바로 그 믿음이 정관장을 사랑하는 팬들이 오늘의 패배를 견디게 해주는 유일한 이유였다.
이 영상이 도움이 되셨다면 채널 좋아요, 공유, 구독을 눌러 다음 영상을 놓치지 마세요. 종 힌바이스, 중요 참고. 영상의 내용은 여러 출처에서 수집되었으며 참고용입니다. 정보의 정확성을 확인하기 위해 항상 노력하지만 의도치 않은 오류가 발생할 수 있습니다. 유튜브는 의도적으로 잘못된 정보를 유포하지 않으며 유튜브 커뮤니티 가이드 및 잘못된 정보 정책을 준수하기 위해 최선을 다하고 있습니다. 부정확한 내용을 발견하시면 댓글을 남기시거나 문의해 주시면 신속하게 수정하겠습니다. 감사합니다.